이 선교를
어, 안티폴로는 그렇게 드러나지 않은 지역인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타 지역보다 많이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과연 현지에서 태권 전문 사역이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했었고요. 그리고 안티폴로라는 그 지역 자체가 굉장히 생소했기 때문에 그래서 신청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찬양팀원으로 어, 배정이 되어서 찬양팀으로 섬겼고요. 현지에서는 쿠팡이랑 시추랑 임보르날 이렇게 해서 그 지역을 좀 탐방했습니다.
운영지원팀의 팀원으로 섬겼고요. 쿠팡 지역과 구치소를 방문했습니다.
운영 지원팀을 맡게 되었고, 캠프팀에 필요한 물건들이나 엘티에스나 그런 강의할 때 이제 준비하는 그런 업무를 도맡아 왔습니다.
유월에 결혼을 해가지고요. 청년 아닌 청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티폴로 캠프 현장에서 운영지원팀을 맡게 되었고요.
캠프를 가서는 예배팀에 합류되어 있었습니다.
필리핀 안티폴로의 문화부스팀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어, 처음에는 갈 생각이 없었는데 목요 건찰팀에서 우리 나성주 목사님이 이번에 많이 신청을 안 해서 반주도 없고 뭐 사람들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 제가 반주를 맡고 있었는데 어떤 권사님이 가야겠네 이 소리가 어, 내가 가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으로 사명을 가지고 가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갔었는데 전혀 생각지도 않게 반주팀은 또 따로 있었고 저는 그냥 문화부스 팀 안에서 팀원으로 합류해서 갔다 오게 되었습니다.
가기 직전에 몸이 좀 안 좋아서 자주 병원에 입원을 했었고 캠프를 먼저 가야 될 것 같아서 수술 날짜를 지금 잡고 병명이 뭔지 아직 확실하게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뭐 결단을 하고 캠프를 가게 됐습니다.
그 조찬석 선교사님네 미션홈에서 한 거의 일 년 정도 생활을 했었고, 이십 년도 삼월 달에 한국에 들어왔는데 좀 시간이 오래 지나서 안티폴로가 많이 궁금하기도 하고, 그리고 선교라는 게 무엇인지를 알게 해준 선교의 시작인 그런 동네여서 현장을 두고 계속 기도하는 찰나 캠프 신청을 바로 한 것 같습니다.
올해 초에 있었던 영국 캠프에 참여하게 됐었는데 그때 되게 잠깐 참여하게 돼서 선교 원년의 해에 우리 교회에서 하는 모든 이 캠프에 온전히 참여하고 싶다라는 욕심도 있었고 결혼한 첫 해에 같이 부부로서 캠프에 참여하고 싶었습니다.
원래 작년에 팔라완 캠프를 다녀왔었는데 꼭 팔라완을 신청을 해야겠다 했는데 포럼을 하다가 신청을 놓쳐버린 거예요. 선교 원년인데 내가 캠프를 못 가는 게 맞냐 하나님 <laughs> 좀 퉁명스럽게 기도를 했는데 안티폴로 캠프를 청년들 먼저 모집한다고 광고가 뜨는 거예요. 또 그때 강단 말씀에 즉시로 순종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 주셨었거든요.
쿠팡이라는 지역에 갔을 때는 이제 빈민가에 있는 그러한 마을이었습니다. 제가 구십일 년도에도 필리핀을 갔었는데 그때와 비슷하게 못 사는 사람들은 너무나 빈민이었고, 그 당시에도 그분들이 되게 해맑고 순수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지만 실제적으로 그분들의 삶이 변하지 않은 것 같아서 되게 마음이 아팠고요.
이제 아프신 분이 한 분 있었거든요. 이제 요시타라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 같은 경우 이제 뇌졸중으로 이제 편마비가 오셨던 분이에요. 그 신앙에 대한 부분을 한번 보게 됐는데 이제 카톨릭이 좀 심하다 보니까 집에 다 이렇게 우상을 섬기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걸 버리지 못하는 이유가 예수님을 믿기는 하는데 그거를 버려야 될 이유를 모른다라고 하는 거였어요.
둘째 날 같은 시추와 임보르날 같은 경우에는 현지인 목사님이 지교회로 운영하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아이들도 많이 있었고 렘넌트들과 현지의 중직자들 그리고 목회자들이 있는 그 지역이었거든요. 어, 태권도를 훈련하기 전에 계속해서 구원의 길을 먼저 하고 끝나고 난 다음에 구원의 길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면 과연 이분들은 영접 메시지를 어떻게 전하는지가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들께 요청을 드렸고요. 조찬석 선교사님께서 너무나 귀하게 잘 인도해 주셔가지고 정확하게 영접 메시지가 진행되는 걸 봤을 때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아이들하고 같이 어울리는데 저 아이들이 자라서도 정말 그 필리핀이 어렵고 힘든 그런 현장이지만 그 속에서 렘넌트들이 정말 올바른 복음을 가지고 성장하는 걸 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게 됐습니다.
어벤져스급이었어요. 우리 팀장님은 worship으로 드렸던 분이고, 그리고 우리 또 다른 팀원은 그 영어로 구원의 길을 할 수 있게 그것들을 다 만들어 왔고, 태권도 하시는 최강호 집사님은 줄넘기 사역으로 같이 하게 되었는데 망부간 초등학교도 가게 되었고, 어, 비누가이 중고등학교에서는 아이들이 그러니까 순서대로 줄넘기 팀, 그 다음에 구원의 메시지 듣는 팀, 그리고 기다리는 팀이 있었는데 그 기다리는 팀들과 함께 좀 찬양을 같이 가리키면서 찬양을 하는데, 아, 너무나 아이들이 찬양하는 것도 즐거워하고 그리고 배우는 것도 즐거워하고 그 눈빛들, 찬양을 하고자 하는 그 눈빛과 그 입술들이 그렇게 예쁘고 아름다울 수가 없더라고요. 같이 찬양하면서 마음이 열리고 또 찬양하고 들어가는 그 구원의 팀 들어가서 또 메시지를 듣고 또 영접을 하게 되고 또 재밌게 또 줄넘기도 배우고, 그 젊은 청년들이 정말 이것을 위해서 준비해오는 그 모습들을 보고, 그리고 구원의 길을 하는 그 모습들을 보고 메시지를 전하는 그 모습들을 보고 저는 솔직히 아, 이제는 더 이상 우리 세대가 아닌 저 젊은 청년들의 세대구나. 뭐 어른이라고 해서 무엇을 하고 이런 것보다 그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정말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제가 오히려 굉장히 은혜를 받았고요.
수요일 날 그 캠프 이제 현장을 일정대로 따다닥 진행을 하는데 그 일정이 되게 많이 꼬여서 내 기준과 내 판단, 내 계획이 아닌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발견하는 그런 이번에 캠프였고,
처음에 갔던 데는 쿠팡 지역인데, 쿠팡 지역은 좀 못 사는 동네 지기회에 이제 어린애들 초청해서 영접 메시지를 하고 했는데, 영접에는 크게 이게 관심 없고 전달하는 그런 물품에 대해서는 우선 가는 그 환경을 보면서 좀 많이 안타까웠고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다음에 갈 지역이 또또이라는 지역이었는데 그 지역은 못 가게 되고 그 선교사님과 함께 구치소를 방문하게 되었거든요. 구치소에 갔는데 이렇게 층으로 나뉘어져 있고 여자가 네 명, 남자가 칠십사 명이 들어가 있었거든요. 처음에 갔을 때는 경계하는 눈빛이 느껴졌어요. 찬양이 시작되고 영접 메시지를 하는데 진짜 근데 그 상황에서 다 한 명씩 한 명씩 큰 목소리로 영접을 하시더라고요. 진심으로. 그게 보이면서 감명이 깊었고.
마야못 하이스쿨이랑 중학교 현장을 들어가기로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요. 특히 저희는 양현아 권사님이 미술치료라는 컨텐츠를 가지고 계셨고 하루 전날에도 우리가 가서 어떻게 선교를 할 것인가 막 준비를 하고 갔었는데 막상 그 당일 아침에 되니까 마야못 하이스쿨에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교장 선생님이 들어오지 말라고 했다고. 이제 교장 선생님이 또 마침 미팅이라서 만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미팅이 끝날 때까지 그 근처의 카페에서 기다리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러는 중에 아무리 기다려도 연락이 안 오는 거예요. 이 하교하는 친구들을 대상으로 하교 캠프를 하고 이제 이 카페로 불러들여서 우리가 준비한 미술 치료를 해보자 라고 하셔가지고 이 청년들 몇 명이 나가서 하이 스쿨 이제 학생들을 데리고 오게 됐죠. 컨택된 학생들이 네 명 정도밖에 없었어요. 오히려 한 명 한 명 이야기를 다 들을 수 있었고 또 영접 메시지도 일 대일로 다 붙어서 정확한 복음을 전달할 수 있게 되니까 한 명 한 명의 영적 상태도 다 개인적으로 알게 되었고 그 다음날 있던 그 하교 캠프에도 친구들을 오히려 다 데리고 오게 되더라고요.
My name is Ella May M. Arnos and I'm living in Mayamat, Antipolo City. I'm happy today because um, naging part po ako ng eh, ano na ta.
안녕하세요. 저는 Cassandra입니다. Um, so my experience today is I'm happy that I can meet those Korean because I only see them in like in virtual. I in this in this like in this program I learned that Jesus is Christ, although I on, I Learn this, but I this program helped me dig deeper to what is Jesus or who is Jesus was and why why does Jesus died for us, because it's our sin.
저희와 함께 했던 현지인 사역자가 파오라는 청년이 있었는데 이 청년이 어, 마야모 하이스쿨에 직접 가서 어, 다락방을 지속할 수 있는 시스템까지 만들어진 거예요. 저희가 예상치 못했던 시간표였지만 하나님은 예비된 제자를 준비하고 계셨고 우리 이번에 붙잡고 갔던 언약의 말씀처럼 이 캠프가 계속 지속될 수 있도록 시스템까지 만들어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감사했던 시간표였던 것 같아요.
저는 첫날에 꾹방이라는 마을을 가게 됐는데 많은 분이 계셔서 당황했었던 기억이 좀 있습니다. 첫날 오전을 그렇게 보냈고 오후에 선교지를 가야 되는데 그게 의사소통 문제가 있어서 그런지 이게 그 현지 사역자가 붙지 않아서 다시 조율도 하고 결국에는 오후에 고아원을 가게 됐는데요. 두 시간 반, 세 시간 차를 타고 가면서 어, 이 캠프를 위해서 스케줄도 뺐고 경제적으로든 시간적으로든 진짜 올인해서 왔는데 진짜 그 캠프 현장 하나를 위해서 내가 두 시간 반, 세 시간 반 이 차 안에서 있는 게 맞는 건가라는 생각도 많이 하면서 도착하기 한 오 분 전쯤에 현지 사역자님이 공문 서류 작업이 되지 않아서 고아원에 들어갈 수 없다. 왜 이렇게 중요한 시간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지나갈까라고 고민을 했었는데요. 돌아오는 길에 선교사님이 어, 어떤 성도분이 한 분이 땅을 내놨다고 하면서 그 부지가 미래 알유티씨가 될 거라고 막 보여주면서 되게 아이같이 좋아하시면서 돌아오면서 생각을 하니까 진짜 한 생명이라도 한 곳의 현장이라도 정말 가능성이 있다고 하면 두 시간이고 세 시간이고 가서 전하고 싶지만 또 상황이 되지 않으면 또 다시 돌아와야 하고, 이런 선교 캠프 속에 선교사님이 진짜 혼, 혼자서 또 사모님과 함께 어, 고군분투하면서 영적 싸움 하셨다라는 게 느껴지면서
선교사님이 생각하시는 그 영혼에 대한 말씀하실 때 엄청 얼굴이 막 흥분돼 있는, 즉 영혼을 딱 봤을 때 돌진하고 아무것도 안 보이고 그 영혼에 대한 것만 보시고 그 영혼을 살리겠다는 집념이 엄청 있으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살리는 게 아니고 진짜 진심을 다해서 마음이 가는 모습을 봤습니다.
선교사님께서는 아무런 물질도 없는 상태에서 그 현장에서 맨 땅에 헤딩하듯이 그렇게 먼저 복음을 그냥 가지고, 조 선교사님의 부족한 그런 것들을 홍주현 사모님께서 옆에서 항상 동역해 주셨고 저의 선교의 모델이셨던 분이셔서 그 선교사님들이 이번에 은퇴를 하신다고 하셨을 때 눈물 흘리면서 많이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필리핀 순회 선교를 하신다고 하셨을 때 그 어린아이 같이 기뻐하시는 웃음을 보면서 선교에는 나이가 중요하지 않구나.
은퇴식 통해서는 선교사님이 걸어온 길이 또 보이더라고요. 그 선교사님이 말씀하시는데 눈물이 좀 나더라고요.
어, 저는 일흔네 살의 청년을 보는 듯한 마음이었습니다. 열네 군데에 열일곱 분의 목사님들을 세우시고 사역자를 세워놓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 각자 각자가 필리핀 전역에서 사역하고 계시다는 말씀을 들었을 때, 아, 우리가 알지 못하는 태권 전문교회가 현장에서 굉장히 많은 제자를 세우고 있구나, 그리고 지금도 많은 제자가 세워지고 있구나라는 감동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좀 불만이 좀 많았거든요. 왜 이렇게 의사소통도 안 되고 여기서 제자들이 자라날까? 여기서 진짜 생명이 살아날 수 있을까? 근데 그 은퇴식을 보면서 되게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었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진짜 하나님 앞에서 했다. 나는 사람 앞에서 한 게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결과물이 다른 게 아니라 제자들이 세워져 있다는 걸 보니까 저도 같이 좀 울었던 것 같아요.
어떤 면에서는 되게 선교사님이 체육인 출신이기 때문에 어, 무대뽀 같이 보여지기도 하고 막 소통을 하기가 좀 어렵게도 느껴지기도 했었는데 진짜 하나님 앞에서 현장을 사랑하고 필리핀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는 그 마음 하나로 현장에 진짜 찾아가고 또 Remnant 세우고 제자를 세워오셨던 그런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어서 선교사님이 지난 이십 년간의 선교 사역이 진짜 영원한 시스템을 남기고 영원한 제자라는 작품을 남기는 사역이었구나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필리핀에서도 엇나갈 수 있는 저를 그리스도만으로 충분하게끔 잡아주셨던 그 선교사님의 기도와 사랑이 지금의 저를 이곳까지 있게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이 선교가 처음이거든요. 근데 이 선교 통해서 선교가 진짜 사명이 없으면 할 수 없는 거고, 그 사명을 가지고 선교사님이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감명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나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현장을 가야겠다, 선교도 그렇게 가야겠다는.
집에 돌아와서도 제가 매일 정시 기도 시간에 요시다 가정을 위해서 그리고 퀘존시티에서 만났던 그 어린 꼬마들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프레드 준목님이 너무 순수하시더라고요. 조찬석 선교사님에서 프레드 준목님으로 이제 이어지는 그 현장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정확한 복음을 가지고 필리핀 그 전역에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될 그러한 소망을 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필리핀에서 태권 선교 사역하고 있는 조찬석 목사입니다. 저는 이천삼 년에 평신도 선교사로 파송을 받고 이십여 년간 태권도와 복음을 지도하면서 조금 제자를 세우고 시월부터는 제가 기도해왔던 순회 사역을 제이 사역으로 시작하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그동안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예원교회 담임 목사님과 선교국에 감사를 드립니다.
한국의 국기 태권도는 이제 세계 속에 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필리핀 백사십팔 시티에 의해서 이제는 이삼칠 나라를 바라보면서 제자 사역을 해 나갈 것입니다. 제 후임자는 수빅 태권도 대회에서 만난 프레드인데 제가 그때 신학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신학을 했고 지금까지 따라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I'm Fred Baldoza. I'm a former Taekwondo, and then um, now I became a pastor through our missionary, Pastor Cho. I met Pastor Cho in, the, in an event of Taekwondo competition in Pampanga, and then he asked me, "Are you Christians?" Yes, I told him that I am Christians. And then he told me, You, you want to follow me?" Yes, I told him I want to follow you. My mission is to spread the gospel around the world. And then my, of course, uh, my purpose why I'm, I'm become, I'm doing this because I want to spread the world and the gospel through Jesus Christ to save soul in uh, the whole world. 감사합니다.